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낸 아이들, 간식과 급식 잘 먹고 있나 궁금해하는 학부모들 많으시죠? 안전하고 건강한 어린이 밥상을 위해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위생점검과 식단 제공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산 진구 개금동의 한 어린이집 조리실에서 점심에 아이들이 먹을 요리가 한창입니다. 부산 진구 어린이집 급식관리지원센터 소속 위생사와 영양사가 식재료와 위생, 영양 등을 꼼꼼히 점검합니다.
조리사 교육이나 집중 캠페인을 통해서 부족한 항목들을 많이 개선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영양사 짠 식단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렸고, 그리고 염도 측정까지 정기적으로 할 수 있도록 식단을 제작을 해서.
아이들의 먹거리 안전을 위해 지난 2012년 6월 부산에서는 처음으로 문을 연 부산 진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어린이 100명 미만 상시 급식을 제공하고 있는 급식소 170여 곳을 대상으로 식단 제공 등 체계적인 영양 위생관리 서비스를 지원해 왔습니다. 규모가 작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영양사가 없기 때문에 급식관리지원센터의 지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지원을 받기 전보다 저희가 이제 여기 종사하는 모든 교직원들이 위생, 안전, 영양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다니고 있는 아이들에 대한 그 식생활 개선이 많이 되었다는 점이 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부산 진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린이 급식 환경 개선에 기여한 공로로 식품의약품안전처와 부산시로부터 우수센터로 선정됐습니다. 부산 진구센터는 최근 아이들의 건강한 밥상을 위해 저당 저염식을 기본으로 한 간식 레시피를 개발해 동영상이 첨부된 전자책 등 출판도 준비 중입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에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9곳이 추가로 문을 열면서 부산 진센터는 거점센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저당, 저염, 저지방의 그러한 레시피들을 개발하고 그것을 책으로 만들어내고 그것을 또한 촬영을 이렇게 해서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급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시설이나 가정에서도 아이들한테 건강한 밥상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부산 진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급식 환경 개선을 넘어 안전하고 건강한 아이들의 영양밥상을 위한 모범 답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